배고플 때 먹으면 살을 쭉쭉 빼주는 음식. 배고플 때까지 참았다가 음식을 먹으면 쉽게 과식으로 이어지곤 하는데요. 이런 식습관은 소화에 부담을 주고 체중 증가의 원인이 되기도 하죠. 하지만 오늘 소개할 음식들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 과식을 방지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해 체중 감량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됩니다. 배고플 때 먹으면 살이 쭉쭉 빠지는 음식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화면을 톡톡 두 번 누르면 가족 모두에게 건강이 찾아옵니다. 먼저 고단백 저칼로리 식품 삶은 달걀입니다. 달걀의 단백질은 소화와 흡수에 시간이 걸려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고 식욕 억제 호르몬 분비를 촉진하는데요. 달걀만 먹지 마시고 신선한 채소와 함께 드시면 비타민과 미네랄 보충까지 완벽해집니다. 두 번째 음식은 베타글루칸이 풍부해 혈당 변화를 줄여주는 귀리입니다. 귀리는 소화 속도를 늦춰 에너지를 천천히 공급하고 체내 지방 축적을 억제하는데요. 귀리의 식이섬유가 지방 흡수를 억제해 체중 감량에도 아주 효과적입니다. 다음은 식이섬유가 풍부해 배고플 때 건강 간식으로도 좋은 아몬드입니다. 아몬드는 단백질, 불포화 지방, 식이섬유가 풍부해 포만감을 오래 느낄 수 있는데요. 지방 대사를 촉진해 체중 증가를 억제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아몬드는 하루 20알 전후인 한 줌 정도 드시면 되고 가공하지 않은 생아몬드를 선택하세요.